와, 진짜 이쁘다 이 차. 와, 지금이 기회라는 거 그건 맞아요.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차알못의 장피디입니다. 차알못의 일인자죠. 그만큼 저는 뭐 차를 진짜로 잘 아는 사람은 아니에요. 일반인보단 조금 나은 정도? 뭐 그 정도인데, 그 눈높이로 보자면은 뭐 차를 잘 모르니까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지금 폭스바겐에 이제 저번에 티구안을 했었죠. 폭스바겐의 전차종을 할인하는데, 저는 사실 이천십팔 년도 이 년 전인가 삼 년 전인가 그때 아테온이 나오자마자 리뷰하려고 이제 차량을 받았었는데, 근데 차량이 굉장히 이뻤었어요. 받자마자 회사 앞에 딱 새로운 차가 협찬차가 왔는데, 와 진짜 이쁘다 이 차, 와 멋있다 다들 이랬거든요. 물론 실내를 딱 봤을 때는 뭐 그 정도 급은 아니다 라는 얘기가 있었지만, 아무튼 이렇게 얘기하면 또 아테온이 뭔지 모르는 분들은 뭔 소리 하는 거야, 그러니까 아테온이 뭔지부터 볼게요. 자, 폭스바겐 아테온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오천삼백에서 육천백만 원, 디젤, 얘는 얘도 또 디젤밖에 없어요. 어, 출력 백구십, 뭐 마, 토크는 한 사십 토크 정도 되는데 뭐 그냥 평범보단 조금 난? 뭐 그 정도. 그러니까 굉장히 잘 나가는 차는 아니에요. 어, 연비는 되게 높은 편인데, 와 십삼에서 십오. 이따 연비는 이따가 얘도 한번 알려드릴게요. 연비 진짜 잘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어, 사진부터 봅시다. 일단 이 차는 맨 처음에 이제 광고를 했던 게 이런 노란색이었어요. 중형 세단에 이런 노란색이 잘 어울리는 차는 사실 저는 처음 봐요. 제가 그때 협찬 받았을 차량도 노란색이었거든요. 엄청 예뻤어요. 와, 노란색이 왜 어울려 이거. 그러니까 되게 영해 보여요. 차량은 멋있는데 올드해 보이지 않고 노란색 자체가. 전면부 굉장히 멋있어요 진짜로. 뒤에는 뭐 그냥 음, 뒤에는 뭐 그냥 깔끔하네, 날렵하네 요 정도. 또 도어도 이제 frameless 도어예요. 여기 유리만 있는 거. 실내는 사실 이 년 전에는 실내도 굉장히 좋아 보였는데 지금 이천이십 년에 보니까 좀 야간해요. 이십 대 초반이 타기에는 좀 그렇죠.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이 어울리진 않아요. 그렇게 삼십 대에게 어울리는 차인 것 같아요. 회색은 별로다. 노란색이 올랐다. 회색은 좀 별로네. 이렇게 생긴 차입니다 여러분. 직차! 자동차 토크를 한번 볼게요. 이천이십 년식입니다. 이게 나온 지가 이 년 정도는 됐어요. 네이버 게시 자동차 토크 보면은 그냥 뭐 스펙만 놓고 봐서 오 년 전 아우디 디제이랑 똑같네요. 그 시절 아우디가 더 나을 정도라는 글도 있고, 김창성님 오천삼백이면 그랜저 삼 점 삼 풀옵을 사겠어. 육 기통에 이백구십 마력이요. 출력도 뭐 그랜저가 좋지요. 디젤 세단 개급형, 소리만 들어도 카푸어 같은. 뭘 들어야 그랜저나 케이 파이브 뭐 이런 거 아반떼 사야 카푸어라는 소리를 안 듣나. 김창성님 또 다른데. <laughs> 디자인은 예쁜데 가격 책정이 사륜에 육천 살 바엔 제네시스를 사고쏘. 사투리야 이거 뭐야. 에스엠식스처럼 보이네. 뭐 계속 같은 소리 하네. 국산 그랜저보다도 못해 보이네. 십구 년형 아테온 몰고 있는 사람으로서, 어 그래 진짜 차주가 나타났다. 오르막 오르는 거 매우 버거워한대요. 마력이나 크가 맞나 싶을 정도로 결계돼요. 저단 변속이 좀 이상하다. 스타트가 버벅이다. 일본의 골프를 중고차를 리뷰했는데 걔도 초반에 좀 버벅거리고 좀 느렸는데 어 얘도 그런가 보네. 그 외에는 다 괜찮았거든요. 디젤인 게 아쉽다라는 분들도 참 많고, 뭐 디자인 좋고 연비 좋고 타본 사람만 압니다. 뭐 이분도 차주인가 봐요. 김창석 여기 또 있네.
차알못이 보면 에스엠식스네. 아니 누가 봐도 에스엠식스는 아니지 이 사람아. 무슨 에스엠식스야. 그건 아니야. 중형차 치고 차체도 작고 가격이 비싸네요. 뭘 얘기하시는 거지? 판매량에서 이미 말, 그 이유를 말해주네요. 뭐 같은 복부시구나. 독일 풀옵션 차량을 오천만 원에 살 수 있는 독일차가 있었나요? 저도 그렇게 알고 있어요. 독일차 중에서 이 정도면 싼 건데 더 싼 게 있나 없나 싶네요. 뭐 아무튼 뭐 이렇게 뭐 자기들끼리 싸우는 거 봐서 내가 뭐해. 뭐 이거 답이 나와. 이거 법원에서 판결해준 것도 아니고 뭐 나 한 번도 한쪽에 아 그래요? 얘기하다 보니 제 생각이 틀린 것 같아요. 인정합니다. 뭐 이런 사람 한 명도 못 봤어. 절대 인정 안 해. 직차! 어디 보자. 어, 바로 그냥 프로모션부터 뜨네. 여기. 자, 이걸 보기 전에 일단 피피엘부터 한번 해야겠죠. 수입차 신차 살 땐 제가 말을 하죠. 카비, 우리 이제 이제 자사가 됐어요. 자사 광고인데 이번에 카비에서 큐 파이브 사십 티디아이 큐유 프레스티지인가? 요게 육천칠백팔십만 원인데 할인을 천이백이나 한대요. 이 천이백? 야, 천이백사십만 원이에요 할인가가. 그럼 이걸 빼도 이걸 빼도 남는 거 아니야? 천이백사십만 원이나 할인을 한다고요 카비에서. 그러면 차량가가 오천오백이 되겠네요. 와, 싸다. 와, 엄청 싸다. 완전 꿀이죠. <laughs> 아, 그냥 현타 와서 그래요. 현타 와서. 아니 가격이 너무 비싸요. 할인은 진짜 많네. 천이백사십만 원. 근데 와, 육천칠백팔십만 원짜리 차가 와, 저는 일단 차량 가격이 오천이 넘어가면은 진짜 엄두가 안 나거든요. 세상에 부자가 진짜 많은가 봐요. 아무튼 카비에서 그렇게 할인한다고 하고, 직차, 직차는 이제 중고차 직거래하는 어플이에요. 여기서 이제 어 여기 벤츠 씨엘에스 있네요. 십팔 년식 만 구천 킬로미터짜리가 있네. 와, 그럼 신형이거든요. 씨엘에스 앞에 디자인 신형인데 요게 현금 팔천백, 육십 개월 할부 백사십팔만 원. 와, 진짜 싸다. 와, 껌이네 껌. 이 정도면 이 정도면 거저예요. 육십 개월에 매달 백사십팔만 원을 내면은 어, 씨엘에스를 살 수 있네요. 한 달에 한 백오십 정도 나가겠구나. 이 차값이 팔천백이고, 뭐 아무튼 지금 아무거나 그냥 최신에 올라온 거 메인 화면에 있는 거 아무거나 얘기한 건데 어, 직차엔 이런 매물들이 있어요. 씨엘에스가 있는 것도 의외네. 완전 신형인데 이 년밖에 안 된 차인데 한 달에 백오십만 원만 내면 살 수 있네요. 씨엘에스 별거 없네. 누군가 사겠지. 난 못 사요. 직차! 자, 이제 아테온을 봅시다. 제일 낮은 트림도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제일 낮은 트림을 오늘 계산 안 할 겁니다. 왜냐? 여기 할인을 보면요, 최대 십칠 퍼센트 할인으로 돼 있는데 그거는 어, 프레스티지랑 포모션 이 두 개고요. 제일 낮은 등급인 프리미엄 등급은 십사 퍼센트만 해줘요. 프레스티지를 가는 게 더 이득이에요. 가격 차이가 별로 안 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얘가 할인이 더 높으니까. 그 가격은 거의 뭐 비슷비슷해지거든요. 사실 프레스티지를 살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현금으로는 십오 퍼센트 할인. 그렇기 때문에 저라면은 가격도 얘가 더 비싸기 때문에 그냥 이걸로 가셔도 될 것 같고, 오천팔백, 차량가가 오천팔백이네요. 개소세 하면 오천팔백. 자, 요걸로 계산을 해볼게요. 참고로 요걸 계산하기 전에 옵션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여기 표가 있거든요. 음, 여기 있네. 여기 빨간색 표시된 거 십팔 인치인데, 아 맞다, 블랙 디자인이 휠이 이제 블랙으로 바뀌는 거고, 뒷좌석 히팅 들어가고, 램, 앰프 스피커 들어가고, 이제 트렁크 전동 쓰리 삼 존 자동 에어컨 맞죠?
어, 뒷좌석 에어 벤트 이제 버튼 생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정도가 추가되는 거예요. 사실 뭐 모르겠어요. 저는 휠이 이제 인치수가 같거든요. 같은 십팔 인치 블랙이 된다 이 차인데 뒷좌석 히팅은 사실 필요 없어요. 저는 뒷좌석에 사람을 태울 일이 없거든요. 뒷좌석에는 다 짐 때려박기 때문에 스티어링 휠 선도 사실 저는 겨울에 그냥 그거 가죽 그 털 핸들에 껴요. 그거 끼면 안 차갑거든요. 그래서 삼 존 자동 에어컨 요것도 재미있어요. 요거 두 개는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뭐 나머지는 뭐 그냥 다 사제로 다 돼요. 돈만 주면. 트림 값에 비해서 그렇게 비싸지도 않아요. 비슷하거나 싼 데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난 이 중에 몇몇 개만 필요한데 하시면은 낮은 트림에서 사제로 다 튜닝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참 잘 나왔어. 이게 옵션이 진짜 한국형에 맞춘 것 같아요. 다 있거든요. 가장 낮은 프리미엄인조차도 썬루프도 들어가 있어요. 다 있네. 옵션은 굉장히 잘 나왔다. 직차! 봅시다. 유지비를 계산해 봅시다. 프레스티지로 저는 계산을 할 겁니다. 참고로 지금 제가 계산할 거는 이십칠 퍼센트가 아니에요. 왜냐? 카비 기준으로 폭스바겐 파이낸셜 해갖고 이십 퍼센트를 할인한다라고 계산을 했을 때 개소세도 빼고 하면은 프레스티지가 차량가가 오천팔백구십이거든요. 근데 여기다가 할인이 천이백오십이 들어가요. 차량가가 사천육백사십이죠. 취등록세 칠 퍼센트 하게 되면 삼백이십만 원 돈 되고 금리는 칠 퍼센트예요. 파이낸셜이 칠 퍼센트거든요. 이거 되게 높아요. 그래서 어, 풀할부 때리면은 육십 개월에 구십팔만 원. 오우, 돈백 나가네. 선납금 삼십, 천사백 정도 박으면 육십 개월에 칠십만 원. 선납금 오십 퍼센트 내고 이천삼백 갈아 넣으면 육십 개월에 오십이만 원. 어쨌든 외제차잖아요. 비싼 차. 폭스바겐이 어디 가서 뭐 아유 서민이래요, 똥차래요 막 이런 소리 듣진 않을 거 아니에요. 이게 차는 또 용도에 따라서 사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땐 나이가 있으신 분들이 살 것 같아서 괜찮을 것 같아요. 뭐 용도에 따라서 안 사는 사람도 있겠죠. 물론 나는 집에서 김치를 요만큼만 먹어, 라면 먹을 때만 필요한데 김치 냉장고를 이만 걸 사, 이만한 걸 사. 그러면은 엄마한테 등짝 맞을 거 아니에요. 또 댓글 악플 엄청 달리겠구만. 이자는 얼마냐? 이게 칠 퍼센트가 이자가 센 거기 때문에 어, 풀할부 육십 개월 때리면 이자만 천이백만 원 낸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중도에 상환하세요. 이거 안 하면 천이백만 원 할인받고 천이백만 원 이자 내는 거예요. 깜빡했다가 아이고 깜빡했다 하고 오 년이 지났어. 그러면 천이백 사라진 거예요. 혹시나 이런 바보 꼭 꼭 꼭 중도 상환 하셔야 됩니다. 이자 엄청 센, 센 거예요. 아무튼 여기서 이제 유지비가 들어가는데 차값 플러스 이게 들어가는 게 보험료, 유류비, 세금 이렇게 있죠. 계산을 해볼 건데 제 나이 만 삼십오 세 이상 기준 신규 가입했을 때는 보험료가 백사십이만 원이 나오네. 백사십에 이제 십 퍼센트 이것저것 할인받으면 십 퍼센트 될 테고, 그러면은 십사만 원 빼면 백이십팔만 원. 매달 유지비 십만 원 나오겠네요, 보험료. 대박인 게 연비가 좋아요. 유류비를 계산하려 건데 연비가 십오 점 이예요. 그래서 한 달에 천 킬로미터 뛴다고 가정을 하고 지금 디젤값 천이백 원을 곱하면 한 달 유류비가 칠만 팔천구백 원. 그냥 팔만 원이라고 칠게요. 유류비 한 달에 팔만 원. 이제 세금도 뭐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오십일만 원. 이천 씨씨니까 뭐 다 똑같죠, 이런 건. 보험료만 좀 많이 줄일 수 있으면은 유지비가 진짜 확 떨어질 것 같아요. 어, 자동차세 오십일만 원 나누면 한 사만 원, 월 사만 원 될 테고, 그러면은 십만 원 더하기 팔만 원 더하기 사만 원, 이십이만 원. 세차 비용, 이제 세차도 해야 되니까 한 달에 한 이만 원 정도 세차비 쓴다면 이십사만 원. 한 달에 최소 이십사만 원 정도는 나가겠네요, 이 차에. 그럼 이걸 더하면 돼요, 여기다가. 그러면 육십 개월 풀할부 때리면은 한 백이십만 원이 넘네요. 그냥 대략 백이십 넘고, 선납금 삼십에 육십 개월이면은 구십사만 원. 선납금 반 내고 육십 개월 아까 오십이만 원이었으니까 이십사만 원 더하면 칠십육만 원. 최소값 나왔죠. 자, 내가 할부를 이용하겠다 하면은 선납금을 반 정도 받고 한 달에 최소 칠십육만 원이 깨집니다. 어, 저는 좀 비용이 좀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 한 달에 차에 쓰는 비용이 칠십육만 원, 이게 최소로 적은 거거든요, 진짜로. 이거보다 더 나올 수도 있어요. 딱 이게 고정값이 아니잖아요. 팔십이 나올 수도 있고 구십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할인을 많이 해줘도 좀 부담스러운 금액이고, 이게 좀 있으신 분들은 일시불로 지르거나 뭐 해도 어쨌든 지금이 기회라는 거, 그건 맞아요. 제가 알기로 이십 퍼센트 이상 할인해준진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차를 염, 구매를 염두를 해두셨다 한다면 어, 이번 기회에 지르셔야 될 거예요. 아니면은 뭐 이제 시월달 한정이니까, 아니면 그냥 중고, 중고 사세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